네, 안녕하세요. 예썰맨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좀 중고 컴퓨터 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업무 중에 거의 50%는 또 중고 컴퓨터 매입, 판매 이렇게 이쪽으로 또 많이 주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니까 컴퓨터 매입이 좀 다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뭐뭐가 들어왔는지 좀 그냥 소개 아니면 제 일상, 브이로그성 그걸로 이렇게 한번 영상 남겨봅니다. 오늘 그 본체가 요거 본체 한 대, 또 요거 본체 한 대, 요거 본체는 이제 지금 파스 지금 테스트 중인데 지난주 토요일날 매입된 거예요. 그래서 RTX 2080 슈퍼가 장착되어 있는 컴퓨터라서 좀 테스트 겸 파스 점수 얼마나 나온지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LG 그램이에요. 그램. 좀 귀한 제품이죠. 그래서 요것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데스크탑 두 대, 노트북 하나가 이제 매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매입이 된 루트인지 제가 좀 설명을 잠깐 드려볼게요. 제 블로그 좀 이웃 추가 해주시면은 요즘 그래픽카드 구하기도 힘들고, 화면 잘 보일래나? 또 새거 대비 또 중고가 단가가 많이 되다 보니까 좀 경제적인 구매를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수원 컴퓨터 매입 이렇게 치면은 여기 파워링크는 돈을 줘야 되지만 저는 이제 블로그 운영하다 보니까 네 번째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수원은 인구도 많고 또 컴퓨터 그 키워드 경쟁이 <laughs> 심해가지고 한 네 번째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들어가 보면은 제 블로그입니다. 예썰맨컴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판매 또는 매입된 제품들이 이렇게 쭉 리스트가 나와요. 그래서 보고 계셨다가 이웃 추가 이거 클릭을 해주시고, 좀 이렇게 아이쇼핑 하시다 이거 괜찮다 라고 하시면 바로 카톡이나 문의 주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또 좋은, 아주 지출이 되실 것 같아요. 네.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경기 지역권은 거의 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산 컴퓨터 매입 쳐보면, 첫 번째 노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뭐 있을까? 시흥? 시흥 컴퓨터 매입 치면 저 이렇게 1바로 나오죠? 또 어디 있어? 안양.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도 나오고 안양도 나오고요. 그래서 시흥? 아니 송탄? 이런 것도 나오나? 아, 예. 최근에, 그저께, 아니, 지지난주에 매입된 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병점, 뭐 등등 이렇게 상위 노출이 되어 있다 보니까 또 양질의 컴퓨터, 개인 컴퓨터가 그래 많이 매입이 돼요. 그래서 이웃 추가를 이렇게 해 놓으셨다가 아이쇼핑 하신 다음에 이건 내 목적과 용도에 맞다. 혹시 이 고물가 그래픽카드 시대에 좀 저렴한 게 들어와 있지 않나 해서 가격 문의도 네, 환영하니까 연락 주시면 되세요. 네, 그냥 좀 약간 한 3년 몇 년 됐나 이거 운영한 지. 아무튼 그 유튜브는 그냥 서브고 거의 블로그로 이제 주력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는 별로 안 됐잖아요. 한 5달 됐나? 4달? 그래서 이제 조립을 하고 밑에 영상 첨부를 할 수 있으니까 또 유튜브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블로그 운영을 하는데. 네, 그냥 매출 쪽으로 어떤 뭐 광고 이런 거 노출되려면은 시간 한참 걸려서 뭐 크게 의미를 두진 않지만 그래도 포스팅, 양질 포스팅 할 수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좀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품 소개를 간략 드리면 오늘 뭐가 매입됐냐면, 이거는 좀 사무실에서 쓰고 계신 약간 뭐 인테리어 이쪽으로 활용을 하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뭐 개인 조립을 하셨다는데 배선이 좀 엉망이어 가지고 제가 배선은 좀 정형을 해드렸어요. 사양이 이거 포맷 안 하고 그대로 가져오신 건데, 사양이 보면 9600K에 KF에 GTX 1050 SSD ADATA 250기가 제품이에요. 보면은 외관도 비주얼도 깔끔하고 네, 거의 사용감도 많이 적습니다. 그래서 또 CPU도 뭐 기쿨 기본 쿨러 안 쓰고 또 이렇게 사제 공랭 쿨러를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근데 눈에 띄는 점은 메인보드를 너무 상당히 좀 사양에 비해서 좋은 걸 꼽아놨어요. 기가바이트 B360 어로스 게이밍 그 3인데 뭐 전원부나 여기 매립 그 방열판이나 퀄리티가 상당히 좋고 M.2 슬롯도 2개 달려있고 그 RGB 헤더도 위아래로 12V, 5V 이렇게 골고루 분배가 되어 있어요. 오디오 칩셋도 고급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 인테리어성으로 이렇게 내방하시는 고객님들한테 비주얼적으로 좀 보여주려고 보드는 좀 좋은 거 쓰고 그래픽카드는 뭐 약간 업무용 위주로 써야 되니까 크게 지출 안 하시고 그냥 GTX 1050 기가바이트 듀얼 쿨러입니다. 트윈 쿨러. 네. 지금 제로팬 기능을 하고 있어요. 팬이 안 돌고 있어요. idling 상태라. 그리고 여기 기본 방열판, 네, 메인보드에서 제공하는 방열판에 M.2 SSD 250기가 ADATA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 설명드리는 거 뭐 팔려는 거 아니고 이런 양질의 제품들이 들어온다 라는 거. 그리고 16기가 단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파워는 그래도 마이크로닉스 600W 제로 파워 600W 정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 일단 끄고, 요거 마저 한데 요거 보이시죠? 요것도 그 케이스도 완전 새거 같고, 근데 중요 데이터 때문에 요 PC는 그 스토리지 장치가 없더라고요. 잠깐만요. 한번 옮겨 볼게요. 이 본체를 옮겨서, 네. 네, 요 본체입니다. 이렇게 하치 6는 아닌 것 같고 하치 미니인가? 케이스가 뭐야? 그래서 SSD가 없어서 한번 물려보고, 근데 좀 저렴하게 매입이 돼서 또 저를 찾아주시는 단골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세요. 또 어차피 보증기간, 제조사 보증기간 요즘 3년씩 하니까 컴퓨터 부품이. 그래서 또 요즘 잘 고장이 안 나잖아요. 가격도 좋고. 이제 전을 켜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괜찮죠? 네, 좀 평소보다 좀 그래도 좀 퀄리티 높은 이렇게 사용감 적은 제품들이 들어와서 좀 영상 남겨보게 됐어요. 그래서 i3 3100, 아니 9100, 3100이라네. <laughs> 예, 애즈락 H310 메인보드에 램 8기가 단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스토리지가 없다 보니까 다 인식이 안 돼 있는 상태로 바로 전원 키자마자 메인보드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실정입니다. 네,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와 있고, 그래픽카드는 MSI GT 1030입니다. 지금 1030도 컴퓨전이나 용산 보면은 거의 쇼트 상태예요. 그래픽카드 시세가 워낙에 미쳐가지고 한 9만원, 8만원 하던 것들이 지금 12만원 막 이렇게 호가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재고도 없어요. 근데 여기 이제 외장 그래픽카드도 달려있고 하니까 사무용이나 그냥 무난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본체 같아요. 그리고 이건 그램인데 요거 데스크탑 먼저 설명드리고 그램 여기다 두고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인데, 지금 오늘이 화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3일, 4일 전이구나. 그 토요일날 그 저녁에 이제 급히 연락을 주셔가지고 매입된 제품인데, 아는 지인이 이제 컴퓨터, 아니, 아니, PC방을 <laughs> 운영하시다가 폐업을 하게 되셨는지 아무튼 요 PC를 구입을 하게 되셨대요. 그래가지고 구입한 지 열흘도 안 돼서 이제 처분하고자 이렇게 저에게 연락 주셔가지고 매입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PC방 같은 경우는 이제 SSD가 없습니다. 보통 노하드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서버 그냥 랜선 물려서 서버로 다 이제 제어가 돼요. 거기 있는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다 거기 이제 매립 설치가 돼 있어서 그냥 노하드 상태로 컨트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가 없이 그대로 주셨는데, 일단 제가 쓰고 있는 하드 물려서 파츠 점수를 재봤더니 그래도 이게 CPU가 9600K입니다. i5 9600K인데 점수가 그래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28,610점인데 제가 RTX 2080 슈퍼에 3700X에 램클럭 3200 딱 써도 한 딱 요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 그냥 9600K에 그냥 일반 메모리 2666 메가헤르츠인데도 요 정도면은 그래픽카드 파스 점수가 상당히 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수율이 그래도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제가 이거 처음 보는 그래픽카드 브랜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잭팟 C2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SNK 회사라고 나오더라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PC방 전용, PC방 전문 기업 해가지고 체인식으로 OEM으로 그래픽카드, 파워, 케이스 이렇게 자사 제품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출고를 하는 업체인가봐요. 근데 최근에 검색을 해보니까 사이트가 한 5개월 전부터 좀 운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SSD 꼽아서 혹시나 해가지고 처음 보는 브랜드라서 여기 보시면은 거꾸로 글자가 되는데 SNK 테크놀로지스? 네. <laughs> 그래서 SNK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디 갔어? 2019년 7월 제품입니다. 2019년 7월 제품 보이시나? 예, 2019년 7월 제품 이어가지고 컴퓨터 한번 뒤집어 볼게요. 으짜짜짜짜. 요즘 그래픽카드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그래도 나름 좀 퀄리티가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트리플 쿨러에 소음도 오히려 얘가 시끄럽다. 얘가 잠깐 꺼볼게요. 소음도 상당히 제어가 잘 되고 발열도 잘 돼 있습니다. 네, 히트 싱크 양도 적당하고 히트 파이프도 적당하게 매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제조사가 이제 불분명하다 보니까 매입할 때 좀 그래도 그런 부분 감안해서 매입을 해봤어요. 좀 예, 저렴하게. 그래서 사양은 9600K의 기가바이트 B360, 예, 메인보드입니다. 그리고 램 4뱅크에 듀얼 채널 16기가 세팅을 했어요. 램이 몇 달이냐? 예, 그래도 2400T 아니고, 예, 2666짜리네. 예, 그렇게 됩니다. PC4 21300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어서 파워는 썬루트 파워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처음 보는 파워인데 라고 해서, 예, 검색을 해보니까 그래도 5년 그 보증기간이 되어 있고, 실베가트 요 제품이 55,000원인가? 네, 그렇게 그래도 나름 이름 있는, 네, 여기 보시면 고객지원센터도, 네, 용산에 이렇게 있고, 네, 보이시죠? 실바가트 정격이더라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지금 뭐 그래픽카드 비싼데 그냥 솔직히 매입을 안 하려고 했는데 한번 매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광명에서 너무 급하시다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퀵으로 받았어요. 2만원 나오더라고요, 퀵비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지인이나 근처 뭐 그 그래픽카드 괜찮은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런 부분 이제 설명을 드리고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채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귀한 손님, 귀한 녀석이 들어왔어요. 이게 쉽게 매입이 안 잡히는 건데 LG 그램입니다. 그램. 크, 죽이죠. 15인치 모델명 한번 봐볼게요. 야, 씨, 이거 뭐 기스날 거 무섭다. 네. 모델명이 이게 줌에서 당겨서 보이시려나? 네. 15ZB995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니셜이 있는데 이게 그냥 i5 10세대 15인치 그램인데 한번 볼게요. 오호, 전원 키면은 그램 로딩 후딱 되고 아주, 우와, 진짜 빠르죠. 부팅 한 6초 됐나? 5초 됐나? 네. 이거는 뭐 설명 안 드려도 되는 제품이잖아요. 가지고 i5, 사양 어떻게 보나 이거? 윈도우 정품 세팅돼 있고 기본형인 것 같아요. 램, 그러니까 i5 10세대의 CPU에다가 줌 하면 보이시려나? 네, 10세대에다가 8기가, 램 8기가입니다. 8기가. 그리고 SSD는 볼게요. SSD는 예, 오, 그래 M.2 512기가. 그래도 기본형은 아니네요. 그래도 업그레이드 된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뭐야, 요 SSD 아니 그 <laughs> 여기 그램 같은 경우는 맥북 계열 또 그램 같은 경우는 거의 매입 되자마자 바로 또 출고가 되는 편이고, 이것들은 지금 오늘 매입된 제품들은 다 이제 일일이 또 포스팅을 해야 또 상품화가 되고 또 견적이나 가격 상담 문의가 또 들어오고 해서 이렇게 출고되는 편입니다. 예. 이렇게 제 업무를 간략 설명드렸고, 네, 또 이렇게 2080 슈퍼 본체도 한 대 들어와서, 네. <laughs> 아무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 예썰맨, 네, 예썰맨 그 블로그 있죠? 블로그 이웃 추가 해주셨다가 괜찮은 매물이 딱 뜨면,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